테라 네트워크가 부활합니다. 기존 테라 체인은 테라 클래식으로 기존 루나는 루나 클래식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체인 테라에서 루나가 발행됩니다. 루나는 루나 클래식 staker들, 루나 클래식 보유자들, UST 보유자들, 테라 클래식 개발자들에게 airdrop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새 테라는 완전히 커뮤니티가 소유하게 되는 체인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재출범한다 해도 시장에서 신뢰가 떨어져 경쟁력이 없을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국내 한 가상자산 업계 관계자는 테라 꼬리표를 단 가상자산이 국내에서 상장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며 거래소에서는 신뢰성과 수익성이 중요한 사항일 텐데 해당 가상자산은 신뢰성 측면에서 논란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데다 이를 상쇄할 만큼의 수익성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